안녕하세요. 그림책 읽어주는 엔돌핀입니다. 오랜만에 올리죠? 추석 지나고 2주 만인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까짓거 박현주 님이 쓰신 글인데요. 이까짓거 어떤 느낌이 드나요? 그리고 힘차게 달려가는 저 소녀의 다부진 얼굴 좀 보세요. 자, 어떤 내용일까요? 들어가 볼게요. 수업이 끝나가는데 밖에 비가 오나 봐요. 한 소녀가 밖을 보고 있네요. 자, 박현주님은요, 어릴 때 하루 종일 종이 인형을 오리며 노는 목소리 작은 아이였다고 합니다. 저도 종이 인형을 되게 많이 오리고 놀았는데요. 저는 작은 목소리가 아니었어요. 아주 발랄하고요. 인형집도 많이 만들어주고 그렇게 놀았거든요. 아, 그때 시절이 떠오르네요. 자, 이까짓거 박현주님입니다. 운동장에는요, 벌써부터 우산을 갖고 오시는 부모님들이 많이 있네요. 비가 온다. 자, 흑백으로 돼 있는 아이의 모습은 천진난만하게 웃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우리 주인공은 걱정을 하는 모습인데요. 아주 대조적이죠. 자, 이 모습을 보니까 저도 우산이 없어서 걱정하던 학창시절이 떠오르네요. 다들 한두 번 경험이 있으시죠? 자, 어떻게 갈까요? 함께 쓰고 갈 친구도 우산을 갖고 올 부모님도 없는데요. 지나가던 부모님이 물어요. 마중 올 사람 없니? 같이 갈래? 아니요. 엄마 오실 거예요. 아이고, 거짓말. 거짓말을 한 우리 주인공 아이. 다들 빗속에 우산을 쓰고 가는 모습. 이 모습을 지켜보는 아이는 어떤 마음일까요? 얼굴은 보지 못하지만 참 뒷모습이 안쓰러워요. 자, 같은 반 친구 준호가 학교 입구에서 같이 만났어요. 그러면서 준호랑 같이 달렸죠. 문방구까지 달렸어요. 그때 준호가 말했어요. 자, 다음 편의점까지 경주할래? 지는 사람이 음료수 사주기. 돈이 없다고 말해놓는데 준비 땅! 하고 준호가 외쳤어요. 자, 어떻게 됐을까요?
자, 다음은 미미분식까지 또 내기를 했나봐요. 그 다음은 피아노 학원까지요. 신나게 둘이 경주하면서 도착을 했어요. 어우, 거의 비슷하게 들어왔네요. 누가 먼저 도착했지? 하고 물었는데, 준호가 나는 다 왔어 하고 피아노 학원으로 올라가 버렸죠. 준호는 피아노 학원에 도착해서 가버렸지만 스스로 집까지 용기를 내서 빗속을 뛰어가는 아이. 이까짓 거? 자, 얼굴 표정 보세요. 대견하죠? 이번엔 정말이다. 이까짓 거? 이제 정말 아이는 강하고 힘차게 나아가네요. 자, 배경이요. 회색이 아니에요. 환한 노란색으로, 그리고 빗줄기는 하얀색으로. 그리고 아이의 얼굴 보세요. 아주 행복한 얼굴이죠. 거의 마지막 장면인데요. 아이의 자존감이 아주 높아진 장면입니다. 어? 이 아이는 누구죠? 자세히 보셨어요? 아까 피아노 학원에 우산이 없어서 서 있던 아이였어요. 자, 뛰어가는 우리 소녀를 보고 용기를 갖고 따라 뛰어가는 아이죠. 자, 이제는요, 우리 소녀가 힘차게 뛰어가는 그 모습이 다른 누구에게 전이가 돼서 용기까지 주었네요. 자, 용기를 갖게 된 소녀에게요. 힘들 때나 지칠 때나 이까짓 거! 하고 외치면서 어디든 당당하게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이들에게도 이 책을 통해서 어떠한 문제 상황에 부딪혀도 헤쳐나갈 수 있는 용기와 자신감, 자존감을 높이면 좋겠네요. 참, 이 책을 읽고 나서요, 말놀이 중에 이까지 뭐, 이까지 뭐, 예를 들면 피아노 학원에 이제 아이가 피아노 치기를 싫다. 그러면 이까지 피아노 이렇게 나오면 아이의 조금 힘든 이런 부분을 조금 소통하면서 다독여주는 이런 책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꼭 이까지 뭐 하면서 아이의 힘듦과 어려움에 대해서 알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랜만에 제가 올렸는데요. 좋은 책으로 다가갔죠? 보시고요. 책 빌려서 꼭 한번 읽어보세요. 예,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그림책으로 다가오겠습니다. 안녕.